안녕하세요. 간단할수록 건강과 맛이 보이는 이양지TV. 오늘은 청국장을 끓여볼까 해요. 보통 청국장 그러면 냄새가 꾸릿꾸릿하니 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잘 발효된 청국장에는 냄새가 심한 그런 냄새가 나질 않아요. 냄새가 안 나고 구수한 맛만 나는 게 사실은 그게 진짜 청국장이랍니다. 오늘은 청국장에다가 지금 제때 나오는 풋마늘대를 넣어서 한번 맛있게 끓여볼게요. 청국장에는 역시 묵은 김치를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배추김치 넣어도 되는데 저는 묵은 알타리 김치가 있어서 알타리 무김치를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거 씻어서 사용해도 되고 고춧가루 이렇게 묻은 채로 써도 되고 김치 국물이 있으면 넣어주세요. 저는 요 알타리 무김치 김치 국물이 별로 없어서 요것만 넣을 텐데 배추김치를 넣는다면 분명 김치 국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저는 김치를 채식으로 담거든요. 젓갈을 안 넣고. 그래서 얼마나 시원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풋마늘대는 먹기 좋게 송송 썰게요. 참기름을 두르고 아까 썰어놨던 알타리 김치를 넣어서 볶을게요. 다진 마늘도 조금 넣어주세요. 다시마 표고국물, 그리고 김치국물도 있으면 이때 김치국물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요. 감자도 넣을게요. 감자. 자, 감자가 익을 때까지 끓일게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청국장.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원래 청국장은 냄새 안 나게 발효를 시켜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냄새를 나게 발효를 시킨다는 건 이미 암모니아가 발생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발효가 아니라 발효에서 부패 단계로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런 좋은 청국장을 구입을 하셔야 돼요. 감자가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청국장을 하나 꺼내고 넣어서, 청국장 오래 끓여야 된다고 하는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어쨌든 지금 효소가 살아있기 때문에 얘도 신선한 냄새 나지 않은 것을 살짝 끓여서 드시는 게 살아있는 효소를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부도 넣고요. 두부는 좀 큼직하게 썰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다 으깨지니까 이런 찌개 같은 거 넣을 때 좀 큼직하게 다른 재료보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풋마늘대 넣고 불을 끕니다. 이제 간을 보시고 간이 부족하면 소금이나 한식간장으로 간을 맞춰주시면 돼요. 제가 좋아하는 청국장. 밥 먹고 싶어. 밥에다 비벼 먹고 싶네. 풋마늘대 넣으니까 너무 맛있다. 향이 살아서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마음이 포근해지는 것 같아요.